백지 다 보실래요?
그 패드 있어요.
어, 그것도 패드 있어요?
네, 그 뒤에 뒤에 문제들은 조금 해주시면 돼요.
아,
앞에는 괜찮아. 어?
예제 팔 번.
예제 팔 번. 예제 팔 번부터 한번 하자, 얘들아. 미안. 음. 예제 팔 번 보시면요, 얘들아, 십일의 십 제곱을 우리가 백으로 나눈데 이 친구를 내가 십 플러스 일의 전체 십 제곱 요렇게 둬도 괜찮아요? 그러면 내가 이 친구를 우리가 이항정리를 이용해서 전개한다라고 얘기를 했을 때 십 씨 영에 십의 영 제곱, 일의 십 제곱, 그 다음에 십의 십 씨 일에 십의 일 제곱, 일의 구 제곱, 십 씨 이에 십의 제곱, 일의 팔 제곱 이런 식으로 들어갈 수 있겠죠. 순서는 바뀌어도 상관없어, 얘들아. 어차피 좌우 대칭이니까. 이렇게 쭉쭉쭉쭉 들어가다가 십 씨 십에 십의 십 제곱 이렇게 들어갈 텐데 여기서 뭘 물어봤냐면 얘들아, 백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래요. 그러면 이런 더하기 꼴에서 우리가 이미 백을 포함하고 있는 친구들 안에는 나머지가 발생하지가 않아. 무슨 말인지 알겠어? 얘들아, 요 식을, 요 전체 합을 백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는 이 각각의 나머지들을 다 더한 다음에 그걸 또 백으로 나눈 나머지야. 나머지끼리 연산이라고 들어봤어요? 여기서 발생하는 나머지랑 여기서 발생하는 나머지, 그리고 여기서 발생하는 나머지를 전부 다 더해서 전체 나머지는요, 그 나머지를 또 백으로 나눈 나머지가 된다는 거야. 무슨 말이냐면요, 얘들아, 얘는 이미 백을 가지고 있잖아. 여기서는 나머지가 얼마야? 영인 거야. 이 뒤에서 나타나는 십의 제곱 이상인 애들은 전부 다 나머지가 영이에요. 그래서 이 수를, 요 전체 수를 백으로 나눈 나머지는 요 앞에 있는 얘랑 얘, 여기에서만 지금 발생을 한다라는 거지. 그럼 요 친구는 우리가 계산을 해보시면 얘가 지금 일인 거 괜찮아? 여기서는 지금 십 곱하기 십이니까 얘가 백이에요. 그럼 얘도 백으로 나눠지네? 그러면 여기서 나머지는 그냥 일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야. 얘가 그래서 A가 되는 거죠. 그러면 밑에 있는 이십일, 이 친구의 십 제곱 같은 경우는 내가 이십 더하기 일에 십 제곱 이렇게 쓸 수 있고, 똑같이 십 씨 영에 이십에 영, 일에 십 더하기 십 씨 일, 이십에 일, 일에 십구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거예요. 이때 얘들아, 사백으로 나눈 나머지는 이십의 제곱이 들어있는 친구들을 우리가 제외하면 돼. 거기서 나머지가 더 이상 발생하지가 않는다라는 거야. 그러면 여기서 이 다음 게 십 씨 이의 이십 제곱 그리고 일의 십팔 제곱이니까 여기서부터 나머지가 영이라는 거지. 이 앞에는 이 친구는 아까처럼 우리가 일이라고 생각할 수 있고요. 얘는 지금 십 곱하기 이십이잖아. 그럼 이백인 거야. 이백은 사백으로 나눠 떨어지지가 않죠. 그래서 최종적으로 얘랑 얘를 더했을 때 이백일이 나와요. 얘는 사백으로 나눴을 때 나눠 떨어지지가 않으니까 이백일 이 친구 자체가 나머지가 되는 거야. 그럼 얘가 B가 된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. 이해돼? 이런 비슷한 문제를 너희들이 알템에서 다 질문한 것 같은데 다시 풀면 아마 풀릴 거예요. 이 나머지끼리의 연산을 애들이 이해를 못해가지고 어제도 나 너무 힘들었어. 어제 애들 지금 딱 항등식과 나머지 정리하고 있거든? 그러니까 너희들 삼의 배수 판정법 나랑 같이 했었지? 우리 수업 시작할 때쯤에 경우의 수 할 때 삼의 배수 판정법 했었잖아. 그 막 각 자릿수의 합을 더했을 때 삼의 배수면 그 친구는 최종적으로 삼의 배수다 요렇게 공부했었지. 기억나? 예를 들면 요런 거였죠. 이게 칠천팔백구십오 요런 숫자는 내가 칠 곱하기 천 더하기 팔 곱하기 백 더하기 구 곱하기 십 더하기 오 요런 식으로 나타낸 다음에 이 천을 내가 구에 구십구 더하기 일 요렇게 쪼개고 나면요, 이 친구가 칠 곱하기 구백구십구 더하기 칠 이런 식으로 되는 거야. 그 다음 이 친구는 당연히 팔 곱하기 구십구 더하기 팔 이렇게 될 거고, 얘는 구 곱하기 구 더하기 구에다가 얘는 그냥 오가 되겠죠. 얘들아, 여기서 이 친구들은 전부 다 삼으로 나누어 떨어지기 때문에 여기서 나머지가 발생하지 않는다고. 그러니까 우리가 이 친구를 칠천팔백구십오라는 친구를 삼으로 나눠서 직접 나머지를 계산하기가 싫으니까 얘를 우리가 각각 나눠서 보는 거야. 요 덩어리에서 나머지가 발생하는지 보고, 여기서 발생하는지 보고, 여기서 발생하는지 보고, 여기서 마-, 발생하는지 보고. 그릇에 남, 나누어 담는 거라고 생각하면 돼. 결국에 여기서 이만큼이 남았어, 이만큼이 남았고, 요만큼이 남았고, 요만큼이 남았어. 그러면 얘네들을 내가 싹싹싹싹 다시 모아서 한 접시를 만들 수 있는지 생각해보고, 한 접시를 만들 수 있으면 그 한 접시를 만들고 또 남은 나머지가 이렇게 있을 거 아니야. 그치? 얘가 최종적인 나머지가 된다는 거예요. 이걸 우리가 전체에서 계산하기 힘드니까 분배를 한 다음에 얘가 나눠 떨어지나? 해서 나머지가 남네? 이런 식으로 계산을 다 해보는 거라고. 이렇게 나머지만 모아서 계산하는 거를 나머지 연산 이렇게 부르고요. 이건 너희들이 수학과 가면은 대학교 이 학년 때 처음 배워요.
추상대수학이라는 과목에서. 근데 너희들 수학과 안 갈 거잖아. 그치? <laughs> 나머지끼리 연산이라고 해서 배워. 나머지들끼리 더하고 나누고 곱하고 엄청 많이 다, 그 사칙연산을 다 할 수 있어. 최종 나머지를 구하기 위해서. 이해돼? 어. 계속 나올 거야. 너희들 구의 배수 판정법에서도 똑같이 사용할 수 있는 거고요. 삼의 배수 판정법은 당연히 지금 설명한 거고. 이런 내용을 계속 계속 쓴다. 넘어가서 사십구 번 보자. 여기서 얘들아 일 플러스 x의 n제곱에서요. x의 팔 제곱의 계수를 우리가 생각해 볼 건데, 그럼 얘는 지금 엔씨 팔인 거 괜찮아요? 맞아? 그 다음에 a의 구 승, 아니 x의 구 승의 계수 같은 경우는 엔씨 구가 되는 거고, 그 다음에 x의 십 승 같은 경우는 엔씨 십이 되겠죠. 그러면 얘가 지금 에이 팔, 얘가 지금 에이 구, 얘가 지금 에이 십이 되는 상황이고요. 여기서 에이 구 빼기 에이 팔, 엔씨 구에서 엔씨 팔을 빼는 상황이야. 얘랑 지금 에이 십에서 에이 구를 빼, 엔씨 십에서 엔씨 구, 얘가 지금 같다라는 거죠. 그때 자연수 n의 값을 전부 다 구하라고 얘기를 하니까 이 친구를 그냥 변형을 해도 괜찮고, 얘들아 이 친구 등차 수열이라고 발견해도 상관없는데 어차피 그냥 결국 다 계산하셔야 돼요. 엔씨 구 같은 경우는 얘들아 우리가 그냥 알고 있는 대로 쓰시면 돼. n factorial 나누기 n 마이너스 구 factorial 구 factorial 이런 식으로. 여기서 엔씨 팔 같은 경우는 n factorial 나누기 n 마이너스 팔 factorial 팔 factorial 이렇게. 여기서 공통인 부분들을 묶어주면 얘들아 어떻게 되냐면, 나 이거 접시 모양 지울게. 여기서 n factorial이랑 n factorial은 공통 부분이니까 앞으로 빼시고요. 여기서 n 마이너스 구 factorial이랑 n 마이너스 팔 factorial, 얘들아 생각해봐. 누가 더 큰 숫자야?
마이너스 팔.
n 마이너스 팔이 더 큰 숫자야. 그러면 나는 n 마이너스 구 factorial로 묶을 수 있어요. 그리고 봐봐. 구 factorial이랑 팔 factorial 중에 누가 더 큰 숫자야? 구 factorial이 큰 숫자니까 나는 팔 factorial로 묶을 거야.
팔.
그럼 앞에 거는 뭐가 남는 거야, 얘들아? 구분의 일이 남는 거야. 그치? 여기서, 여기서는 쟤를 묶어냈을 때 뭐가 남아요? 엔 마이너스 팔분의 일이 남지. 이런 식으로 써주면 된다고. 내가 지금 얘를 계산했죠? 이거랑 같은 방식으로 얘를 계산하면 날아가는 게 엄청 많을 거예요. 걔를 간단하게 처리하신 후에 얘, 얘들아 여기서 n은 자연수입니다. n에 관한 방정식을 풀지 말고 너희들이 적당한 자연수를 대입해서 n값 구하는 거야. 할 수 있겠어? 응. 필기.
잘못했던 것 같아? 이제 좀 알겠어? 어떻게 공부하는지? 그런 건 아니야? 아, 너희들은 이렇게 찡찡대지 않고 열심히 하잖아. 그래도 고등학교 일 학년 애들 너무 힘들어. <laughs> 너는 고삼보다 지금이 훨씬 중요한 시기야. 내가 맨날 이러거든? 아니 여기는 내신이 중요한 동네니까 당연히 고등학교 일 학년 일 학기 중간고사 제일 중요한 거야. 나는 그렇게 생각해. 그리고 수상 거기가 제일 어려워. 항등식과 나머지 정리가 고등과정을 그 배우는 과정에 있어서 객관적인 난이도가 아니라 배우는 학생의 수준에 비해서 어떤 난이도를 따져봤을 때는 제일 어렵다라고 판단이 든단 말이야. 안 해. 징징대고. 어렵다고 막 포기해. 자기 혼자 할 수 있을 것 같대. 혼자 하면 되겠냐? 그거를? 음. 힘들어. 설득해야 되니까 힘들어. 사실 맘 같아서는 야, 니네 인생이지 내 인생이야 이러고 그냥 말고 싶은데 나중에 후회할 거 생각하면 그게 또 안 돼. 마음이. 너네처럼 또 이렇게 후회할 거 아니야. <laughs> 네.
오늘 것 같은데.
아, 네. 네.
감사합니다.
오, 누구야 이거? 미미는 열심히 했네?
네? 어.
공부를? 백지는 얘들아 공부하면 되잖아. 그치?
안 되던데요.
그건 너라서 그런 거 아닐까?
제가 연어보다 잘 봤지 않나요?
연어 어디지? 연어 나쁘지 않아. 너보다 잘 봤음.
아, 그래요? 어, 말도 안 되는데 너 백 점이야?
<laughs> 네가 네 개밖에 못 맞았는데 너보다 잘 보지 않았을까?
아, 그걸 발설하시면 어떡해요? 이거 이거 편집해요.
<laughs> 얘들아, 요 친구가 엔씨 십이랑 똑같다. 이거 봐봐. 이제 이거를 너희들이 혼자서 생각할 수 있을 거라고 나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. 내가 어떻게 하는지 봐봐. 어, 일 플러스 x의 십 제곱이랑 일 플러스 x의 십 제곱을 이렇게 나란히 놔요. 그리고 이제 십 씨 영의 제곱을 내가 어떻게 생각할 거냐면 십 씨 영 곱하기 십 씨 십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야. <laughs> 한숨이 나와 벌써? 일단 들어보고 판단해봐. 여기서 얘들아 십 씨 영에 해당되는 게 x의 영이라고 생각하면 여기서 십 씨 십에 해당되는 건 x의 십 승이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.
그러면 여기서 이 친구는 내가 십 씨 일 곱하기 십 씨 구라고 생각하는 거지. 그러면 여기서는 십 씨 일 곱하기 x의 일 승, 십 씨 구 x의 구 승 이런 식으로 생각할 수 있는 거야. 그래서 최종적으로 얘까지 나오면 이게 땡땡땡땡 가다가 십 씨 십의 x의 십 승 곱하기 십 씨 영의 x의 영 승. 그럼 최종적으로 얘네들이 어떻게 되냐면요. 십 씨 영 곱하기 십 씨의 십, 그 다음에 x의 십 승. 얘는 십 씨 일 곱하기 십 씨 구, x의 십 승. 땡땡땡 가다가 얘는 십 씨 십 곱하기 십 씨 영, x의 십 승. 그러니까 우리가 이 친구를 전개했을 때 나올 수 있는 x 십 승들을 전부 다 모아놓은 거라고 생각하는 거야. 괜찮을까요? 다시 천천히. 내가 구하고 싶은 얘들아, 이 친구는요, 이 친구를 전개했을 때 나올 수 있는 x 십 승의 계수들의 합이다 이거야. 얘를 전부 다 합한 게 얘랑 똑같으니까요. 그럼 얘들아, 이 친구는 뭐랑 똑같은 거야? 결국에 일 플러스 x의 몇 승이야?
이십삼,
이십 승이야. 그러면 여기에서 얘들아 봐봐. 이 식에서 x 십 승의 계수는 뭐가 되냐면요, 이십 씨 십이 돼. 요, 여기다 쓸게. 에서 x 십 승의 계수는 이렇게 된다고. 따라서 여기서 n이 얼마인 거야?
이십이.
n이 이십인 거야. 신비로운 이항 계수의 세계. 이런 문제를 얘들아 한번 접해보면 나중에 안 까먹어 할 수 있어. 근데 처음에 생각하는 건 되게 어려워. 그래서 지금 내가 개념 알려주지, 알려주듯이 너희한테 얘기해준 거야. 알겠지? 봐봐. 누가 십 씨 영의 제곱을 보고 얘를 십 씨 영과 십 씨 십의 곱으로 생각해야겠다라는 생각을 누가 어떻게 해요. 근데 알려주는 거야 내가 지금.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다. 이렇게 생각해보면 이렇게 된다. 밑에 문제도 얘들아 똑같아. 밑에 문제는 오십삼 번 봐봐. 십 씨 십 곱하기 십일 씨 팔 더하기 십 씨 구 곱하기 십일 씨 칠 더하기 땡땡땡 가다가 십 씨 이 곱하기 십일 씨 영이에요. 그러면 얘들아 여기서 내가 어 지금 이 뒤에 애들을 보면 여기는 십팔이고 여기는 십육이고 여기는 이가 되잖아. 점점 줄어들고 있지. 근데 아까 전에 저런 거, 저, 요, 요런 식으로 우리가 항상 십으로 일정하게 맞춰줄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. 조합은 우리가 대칭성을 사용해서 내가 예를 들면 요 친구를 십일 씨 삼으로 바꾸는 거야. 그럼 요 친구는 십일 씨 사가 되겠지. 최종적으로 이 친구는 십일 씨 십일이 돼요. 그러면 이 뒤에 있는 친구의 합들이 일정하게 됩니다. 이해돼? 그러면 얘를 얘들아 우리 아까 전에 이걸 연습을 했으니까 얘를 어떤 식을 우리가 떠올릴 수 있을까 생각해봐. 일 플러스 x의 몇 승이야? 이 왼쪽 친구는? 전체가 십이니까 그렇지? 십이야. 그 다음 뒤에 친구는 뭐야? 일 플러스 x의 몇 승이야?
십일 세
십일 승이야. 그러면 최종적으로 얘들아 얘가 십이고 얘가 십, 얘가 삼이니까 우리가 이 친구를 전개했을 때 누구의 계수? x의 몇 승의 계수?
십삼
십, 십, 삼 승의 계수가 되는 거야.
삼
맞아? 봐봐. 여기서 나올 수 있는 게 십 씨 십이고요. 여기서 나올 수 있는 게 십일 씨 삼이야. 근데 이 뒤에 달라붙어 있는 건 x의 십 승일 거고 얘는 x의 삼 승일 거잖아. 그래서 둘을 곱하면은 얘는 최종적으로 십 씨 십 곱하기 십일 씨 삼에다가 x의 십삼 승이 된다고. 그래서 우리가 구하고 있는 이 친구 있죠? 얘는요. 얘를 전개했을 때 x 십삼 승의 계수다라고 판단할 수 있는 거라고. 왼쪽에 서있던 문제랑 똑같이. 그래서 최종적으로 얘들아 이 친구를 합해서 일 플러스 x의 몇 승이라고 둘 수 있어?
이십일 분.
이십일 승이라고 둘 수 있어. 이십일 승 이 친구를 전개했을 때 x 십삼 승의 계수는 이십일 씨 얼마야?
십삼.
십삼 요렇게 답을 낼 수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얘가 얘랑 똑같다고. 괜찮을까요? 이해돼? 어려운 내용이에요. 어려운 내용. 근데 너희들이 요 원리를 이해하면 이항계수를 이제 어느 정도 하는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. 중복조합은 내가 아직 잘 모르겠는데 이항계수는 어느 정도 하는 것 같거든 너희들이. 필기해봐.
아니 그냥 아예 십일 씨 팔이라고 두고.